안녕하십니까. 해석이 되어야 마음에 남는다 신동룡입니다. 오늘도 마음으로 읽는 명심보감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14번째 강의로 천명편의 4장입니다. 익지서운 악관약만 천필주지. 그래서 짧은 글인데 익지서에서 말하기를, 그래서 익지서에서 인용을 해왔는데 익지서란 책은 송나라 때 시대의 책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풀이하면 지혜를 더하는 책 그런 뜻인데 지혜에 관한 문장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책이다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악관약만 천필주지. 그래서 약이 같다란 뜻으로 쓰인 게 아니라 만약 뭐뭐 하면으로 가정문을 이끄는 문장이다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약 아니면 여 플러스 주어 플러스 서술어. 그래서 만약 주어가 뭐뭐 하게 된다면, 뭐뭐 하다면 이렇게 풀이를 하는데 강조하기 위해서 가끔 주어를 약이나 여 앞으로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악관이 주어가 되고 만이 서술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악관, 관은 두레박 관자인데 물을 길어 올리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옛날에 우물을 이렇게 깊이 파서 여기에 있는 물을 이렇게 두레박을 이용해서 들어 올리거나 했는데 그때 쓰는 두레박 관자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선을 가득 채워 올리는가 아니면 마음의 악을 가득 채워 올리는가. 악한 마음으로 악한 행동을 하면, 행동을 일삼다 보면 마음의 두레박이 악으로 가득 차게 된다. 그래서 마음의 두레박에 악이 가득 차게 된다면, 그렇다면 하늘은 반드시 주지, 그를 주, 벌주다, 주벌하다, 칼로 베다. 그래서 여기 천을 천명 아니면 운명 이렇게 보면 하늘, 천명, 운명이 반드시 천벌을 내릴 것이다. 그래서 네 자로 이루어진 짧은 격언으로 악관양만, 악의 두레박이 만약 가득 차게 된다면 하늘이 반드시 그를 벌주고 천벌을 내릴 것이다. 마음에 선함을 가득 채워 올려야지만 복을 받고 살지, 그렇지 않고 악을 가득 채운다면 기필코 천벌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문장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선생님께서 성독해 주시는 음성 두 번 들어보겠습니다.
입지서에 운업권이 양만이면 천필유지니라. 입지서에 운업권이 양만이면 천필유지니라.
예, 그러면 성독하시는 음성에 따라 크게 세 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입지서에 운업권이 양만이면 천필유지니라. 입지서에 운업권이 양만이면 천필유지니라. 입지서에 운업권이 양만이면 천필유지니라.
예, 오늘도 마음으로 읽는 명심보감 공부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